스팀에서 겨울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디제이 Drop the Beat합니다.
지구는 둠가이만 지키는 게 아니다.
Serious Sam 쓰리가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이백 원입니다. 지구를 침략하는 외계 생명체를 학살해 나가는 일 인칭 슈팅 장르입니다. 보기만 해도 어질어질한 게임이 나와버렸네요. B급 조작감에 B급 그래픽, 그리고 B급 스토리로 떡칠한 어정쩡한 게임이지만 이 작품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좀비 웨이브처럼 밀려오는 물량 공세를 쳐내는 방식으로 경쾌한 사운드와 미친 전투가 이 게임의 근본입니다. 개인적으론 삼, 사 편 다 조작감이 너무 거지 같아 플레이 도중 하차했는데 무지성 학살용으로 딱이고 가격도 참해서 넣어봤습니다.
기괴하고 기괴한데 기괴해버린 게임.
Scorn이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팔천칠백 원입니다. 트레일러만 대충 보고 DOOM Eternal 같은 슈팅 게임이라 생각하고 샀다가 저는 낭패봤습니다. 유유. 여기저기 구멍에다 손가락 쑤셔 넣으며 퍼즐 푸는 게임인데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부연 설명이 없고 힌트 따윈 개나 줘버려서 목적지가 뭔지도 모르겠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삼십 분 하다 봉인시켜둔 상태입니다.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는 작품이지만 저그 하이브 둥지에 들어온 것처럼 징그럽고 해괴한 그래픽 디자인만큼은 훌륭합니다. 생각하는 로딩 빙의에 난해한 퍼즐을 척척 풀어나가는 쾌감은 있을 것 같네요.
대가리 깨지는 레이싱 게임.
아세토 코르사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백 원입니다. 현실적인 물리 엔진에 정교한 컨트롤을 요구하는 sim racing 장르입니다. 연식이 좀 된 게임이지만 뛰어난 물리 엔진에 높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브이알 기기를 지원하고 유저 모드가 많으니 방구석 레이서라면 달려봅시다.
서부판 hack and slash 맛 좀 보겠나.
Weird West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오백 원입니다. 폴아웃처럼 선택지에 따른 분기와 높은 자유도, 그리고 디아블로의 hack and slash 스타일이 결합된 게임입니다. 서부 개척시대와 다크 판타지를 결합한 컨셉으로 늑대 인간이나 괴물, 그리고 마법이 등장합니다. 다섯 명의 영웅을 돌아가며 플레이하고 한 군데 모이기까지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잠입과 무쌍 플레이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점, 그리고 아이템마다 등급이 있어 템 파밍하는 맛이 있고 플레이어가 스토리를 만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지만 한글화에 오류가 많고 처참한 수준의 버그들, 그리고 호불호 갈리는 엔딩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암살 세계관 최강자가 스팀에 상륙했다.
Assassin's Creed Valhalla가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천사백오십 원입니다. 북유럽 신화를 바탕으로 바이킹 세력을 규합해 나가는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이거 이거 미드 바이킹스 보면서 백 시간 넘게 할 정도로 재밌겠습니다. longship에 타서 어슬렁 어슬렁 거리다 수도원이나 마을을 털어먹는 재미가 good good입니다. 스킬 트리가 엄청 복잡해졌고 전투 모션도 다양해 해금시켜 나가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쌍도끼 뱅뱅 돌리며 적들 모가지 따고 댕기면 바이킹뽕이 극치사량으로 차오릅니다. 이전 오리진, 오디세이에 비해 필드 배경이 심심한 느낌은 있지만 동네 건달이 되는 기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누가 아버지 뭐하시노?
신화 파트답게 오딘, 토르, 헤임달, 로키, 펜리르 같은 신화 캐릭터가 대거 등장하고 가슴 웅장해지는 전투도 합니다. 다음 시리즈를 잇는 중요한 현대 파트가 뒷부분에 나오니 아크팬이라면 무조건 필구각입니다.
젤다 야생의 숨결을 뛰어넘고 싶었다.
Immortals Fenyx Rising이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와, 이것도 스팀에 넘어왔네요. 사십 시간 넘게 플레이했습니다. 방대한 오픈 필드를 배경으로 위기에 처한 그리스 신을 도와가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절벽을 기어오를 때 체력 시스템이 있고 높은 곳에서 활공하거나 나무를 때리면 사과가 떨어지는 등 야생의 숨결에 있던 시스템을 많이 차용했습니다. 카툰 렌더링 그래픽의 전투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급으로 타격감이 좋고 액션 연출도 좋았습니다. 신의 능력을 활용한 스킬이 다채롭고 공중에 띄워 콤보를 쌓아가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퍼즐이 정말 지옥말로 많습니다. 장비 파밍하려면 퍼즐, 메인캐 진행하는 것도 퍼즐, 서브캐도 퍼즐이니 퍼즐 고자라면 조용히 다른 게임 찾아봅시다.
하이틴 공포영화 같은 게임.
쿼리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저는 일 회차로 열 시간 정도 플레이했습니다. 다회차까지는 손이 안 가네요. 십 대 청춘 남녀들이 고립된 별장에서 발생한 사건을 다룬 interactive movie 호러 장르입니다. 플레이어는 선택지와 간단한 조작만 허용되기에 장르 자체적인 호불호가 있습니다. 액션 게임 생각했다면 크게 실망할 수 있겠죠. 단조로움을 피하기 위해 타이밍에 맞게 버튼을 누르거나 은폐를 위한 숨참기가 있지만 사실 조작의 재미는 별로였습니다. 그래도 간만에 보는 하이틴 호러 영화 한 편 보는 기분이라 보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십 대 청춘 남녀의 사랑, 갈등, 묘한 감정, 살인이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한여름밤의 꿈 같은 스토리입니다. 사망신이 꽤나 잔인한 편이고 캐릭터가 죽더라도 세 번의 부활 기회가 주어집니다. 내 선택이 예상 밖의 전개로 이어질 때 엉뚱한 재미를 느꼈습니다. 엔딩을 보고 나면 몇 명이 살아남았는지 리포트 형식으로 보여주는 것도 좋았습니다. 갑툭튀 없이 잔잔하게 흘러가는 편이라 공포물 고자라면 도전해봅시다.
메트로베니아와 로그라이크가 만났다.
도트 감성 액션 플랫포머 게임 Dead Cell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장르만 들어도 인성 터지는 조합 아닙니까? 체크포인트 따위는 없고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전투는 또 소울라이트입니다. 다크소울 쓰리에서 무명화 잡다 죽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군다 잡는다고 생각해보세요. 후덜덜하네요. 그래도 진행하면서 얻은 토큰으로 패시브 스킬을 올릴 수 있으니 죽더라도 강해질 수 있습니다. 깊은 빡침을 유발할 수 있는 게임이지만 성취감도 큰 게임이니 망자라면 도전해봅시다.
탑건이 되어보자.
Project Wingman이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간편한 조작으로 비행기를 조종하는 아케이드성 비행전투 시뮬레이션 장르입니다. 에이스 컴뱃 fan-made 작품으로 일 인 개발자가 제작했지만 고퀄리티의 그래픽과 느낌있는 조작감을 자랑합니다. 특수무장 착용이 다양하고 연출도 훌륭한 편이라 파괴하는 손맛이 시원시원합니다. 멀티플레이를 지원하지 않는 게 아쉽지만 제작화가 잘 되어 있고 브이알 기기도 지원하니 이걸로 창공을 가로질러 봅시다.
아마존에서도 게임 만들었다.
New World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오백 원입니다. 오픈 월드를 배경으로 유저들과 피브이, 피브이피를 즐기는 엠엠오알피지 장르입니다. 채집 생산 강화는 기본이고 유저끼리 사고 파는 거래소가 있어 게임 속 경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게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마을을 점령하기 위해 길드 간의 피브이피를 즐기거나 독고다이, 외길인생, 솔플로도 쌉 가능합니다. 하지만 필드를 이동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잡아먹고 부실한 던전 구성으로 유저평은 나락간 상태입니다. 여전히 아시아 서버도 없고 no 한글이니 존버해봅시다.
국산 코인도 한번 타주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Buried Stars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생방송 오디션 현장에서 벌어진 살인사건을 배경으로 한 텍스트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일러스트와 게임 속 연출이 깔끔하고 흘러나오는 브금도 은근 중독성 있습니다. 현장 바깥의 반응을 보여주는 에스엔에스는 플레이어에게 생각할 거리도 던져줍니다. 생존자들과의 선택지로 분기점이 다양하고 전반적인 스토리가 훌륭한 편이니 추리물 마니아라면 달려봅시다.
잠입 액션도 이젠 K 코만도스다.
Wonhon 복수의 영혼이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육백 원입니다. Top view 시점의 코만도스와 같은 전략성, 그리고 귀신 빙의가 더해진 실시간 잠입 액션 어드벤처 장르로 일 인 개발자가 만든 국산 게임입니다. 일제강점기 시대 일본군에 살해당한 소녀가 이승으로 돌아와 복수한다는 설정입니다. 귀신 빙의로 적을 마인드 컨트롤하는 건 신박하긴 한데 창렬한 게임 볼륨과 불편한 조작감, 단조로운 미션, 그리고 멍청한 에이아이로 평이 좋지 않습니다. 국뽕 코인 태우기엔 아쉬운 폼이지만 K 코만도스가 있다는 걸 기억할게.
연금술 플러스 남심을 자극하는 게임.
お姉さん、もしかして 新入りの人？
소피의 아틀리에 투 신비한 꿈의 연금술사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팔천팔백육십 원입니다.
ここはソフィーさんがいた 世界とは違う 無限世界の エルデビーゲ。
황금의 연금술사 시리즈가 끝나고 새롭게 시작되는 작품으로 미소녀들이 대거 등장하는 제이알피지 장르입니다.
過去の 人間はもちろ んのこと、未来の世界に生きる人た ちもいるのです。どっちがいいって 感じもしなくて、おばあちゃんと同じ名前の 人ならソフィーも甘やかしちゃう。
오픈 필드를 돌아다니며 퀘스트를 수행하거나 파밍, 전투를 즐기는 자유도가 있습니다. 연금술로 이거저거 조합해 나가는 게 핵심인 게임인데 내 눈은 다른 곳에 머물러 있네요.
プラントを 探さなきゃ。こんな場所にこ そお宝 が。
킹과 제너럴 용자왕이 피가 끓어오는 연출에 압도당해보겠나.
슈퍼로봇대전 서티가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구천육백 원입니다. 기체를 개조하고 파일럿을 태워 바둑판 같은 맵 위에서 싸우는 전략 알피지 장르입니다. 슈로대 서티는 시리즈 삼십 주년 판으로 디엘씨 포함 미션 백팔십 개를 훌쩍 넘기는 괴랄한 분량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자동 전투가 추가되어 유저 편의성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지역별로 미션을 클리어하는 tactical area select 시스템이 이번 작의 큰 변화점이고 스토리 진행에 있어 분기점 역할을 합니다. 스토리와 연출씬이 전작에 비해 크게 발전했고 올스타판이라 불릴 만큼 수많은 기체와 파일럿이 등장하니 메카를 마니아라면 못 참겠죠.
바다를 떠도는 노숙자가 되어 생존하라.
Raft가 삼십삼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사천칠십 원입니다. 뗏목 타고 여기저기를 싸돌아다니며 생존놀이하는 게임입니다. 바다 위 표류물을 줍줍하거나 섬에 들려서 자원을 파밍하고 낚싯대와 같은 도구를 crafting하거나 뗏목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상어가 공격해오면 뗏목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무기를 만들어 대비도 해야 되고 식량도 비축해야 되는 본격 뇌가 부지런해지는 게임입니다. 게임은 같은 뗏목에서 친구랑 같이 멀티플레이도 싹 가능하니 친구 꼬셔봅시다. 킹갓 제너럴 슈퍼 울트라 라따뚜이 뚜루뚜루뚜 갓게임 삼 대장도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액션 대장 God of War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칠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선 굵은 묵직한 액션을 자랑하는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워낙 유명한 게임이라 설명은 생략한다.
오픈 월드 대장
레드데드 리뎀션 투가 육십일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이젠 눈빛만 봐도 통할 것 같죠? 얼른 사먹어봅시다.
제이알피지 대장
Persona 파이브 Royal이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팔천팔백육십 원입니다. 플스로 페르소나 사, 오 다 해봤지만 학원물은 저랑 잘 안 맞네요. 그래도 이 분야에선 top tier급이라 넣어봤습니다.
둠슬레이어가 되어 악마를 사냥하라.
둠 이터널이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백이십 원입니다. 시원시원한 처형신과 묵직한 타격감을 자랑하는 일 인칭 슈팅 장르입니다. 원거리 처형 스킬 찍고 줄줄이 콤보 이어나갈 때의 쾌감은 마치
뽕을 맞으면 이런 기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물론 뽕은 안 해봤습니다. 시리즈 특성상 전투 난이도가 있는 편이지만 난이도 선택이 가능하니 액션 게임에 갈증 있으신 분은 달려봅시다. 스팀 전북 셀러 사이트 파나티컬에서 홀리데이 번들로 최대 구십삼 퍼센트 할인합니다. 게임 세 개에 육천오백사십 원, 다섯 개에 만 사백칠십 원, 일곱 개에 만 삼천구십 원입니다. 눈에 띄는 게임이 많이 보이네요. 농작물과 동물을 키우고 주민들과 친해지며 스타듀밸리 필 노가다를 즐기는 게임 마이 타임 앳 포샤. 낮에는 상점을 경영하고 밤에는 던전을 돌며 아이템 파밍하는 로그라이트 액션 알피지 게임 문라이터. 전쟁 이후에 피난민이 되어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어드벤처 게임 This War of Mine. 식민지를 개척해서 자동화시켜 나가는 샌드박스형 기지건설 시뮬레이션 게임 오토너츠. 쉽게 보이지만 더럽게 어려운 액션 플랫포머 게임 유카렐리 앤 더 임파시블 레이어. 붕어빵 타이쿤처럼 밀려오는 주문을 대응해 나가는 캐주얼 요리 경영 게임 Cooks of Delicious 쓰리. 다리가 여덟 개인 스파이더봇부터 으스스한 유에프오 장치에 이르기까지 모든 모양이나 크기의 로봇을 만들어 나가는 샌드박스형 crafting 시뮬레이션 게임 메인 어셈블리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에픽게임즈에서 인케이스드를 무료로 뿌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의 평행 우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공상과학 전술 알피지 장르입니다. 황무지를 탐험하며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가는 게임으로 평가도 좋고 다 좋은데 아쉽게도 no 한글이네요. 그래도 공짜로 주니깐 얼른 받아갑시다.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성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こんな私の未熟な歌を聞いてくれてどうもありがとね。もう少しで私は未熟な大人になるみたいです。なんか笑っちゃうね。本当はね、もっと前を向けるような歌を書くつもりだったけど書けなくて。私はまだ他の誰かを支えられるほど強くなかったみたい。ごめんね。